특히 이제 저희가 그 이재명 후보의 상대원 시장, 예, 그거 연설을 보고 이제 눈물을 흘리셨다.
예.
그래가지고 민주당 지지자들은 굉장히 또 좋아하고 또 이 상대편에서는 야, 정규재 저 정도까지 갔느냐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왔는데 뭐 어떻게 좀 감정이입이 되셨어요?
예.
그 시장 연설에 대해서 어떤 느낌을 받으셨어요?
아닙니다. 대한민국 사람이면 누구라도 그 얘기를 들으면 슬프죠.
네,
제가 그 얘기, 그 상대원 시장에서 이제 안동에서 올라와서 거기에 정착하게 되는 그 반지하의 단칸방에 여덟 가족이 사는 얘기를 들으면 당연히 우리 시대의 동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은 울게 되죠.
네, 네,
그러니까 뭐 그게 정치인 이재명이라서 울고 뭐 정치인 누구라서 우는 게 아니고 참 가난한 집의 어떤 아이가 지금 대통령 후보, 그것도 가장 유력한 대통령 후보가 되어 있구나 하는 감회를 느끼게 되죠.
네,
누구라도.
네.
이재명이 대통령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면 구독, 좋아요.